자, 세 학생 A, B, C가 다음 단계에 따라 최종 승자를 정한대요. 자, 요즘 나오면은 뭐 이 정도까지가 가장 뭐 어려운 난이도로 나올 수 있는 건데, 자, 일단 세 학생이 동시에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자, 1단계에서 이긴 학생이 한 명뿐이면 그 학생이 최종 승자가 되고, 이긴 학생이 두 명이면 단계 3으로 가고, 이긴 학생이 없으면 다시 단계 1로 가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세 학생이 동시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 명이 이길 확률이 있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명이 이길 확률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다 비길 확률이 있겠죠. 그쵸? 다 비길 확률. 자, 그럼 일단은 한 명이 이기는 거는 어떻게 하지? 좀 복잡한 것 같은데, 일단 비기는 건 어떻게 비길 수 있어요? 일단은 총 경우의 수 27개죠. 그쵸? 자, 비기려면은 일단 다 같은 걸 내서 비기는 경우가 3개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묵찌빠 내서 비기는 경우가 있는데, 묵찌빠를 서로 다른 3명이 내는 거니까 이게 3팩이죠. 그쵸? 6개. 그러면은 뭐야, 3분의 1. 비길 확률이 3분의 1이네. 그쵸? 그 다음에 한 명이 이길 확률? 두 명이, 일단 두 명이 이길 확률 어떻게 이길 수 있지? 둘 다 묵 내고 찌 내도 되죠. 그쵸? 그 다음에 빠, 빠 내고 빠 내고, 그쵸? 빠 내고 빠 내고 묵 내도 되고, 그 다음에 찌 내고 찌 내고 보 내도 되죠. 그쵸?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을 텐데, 지금 A, B, C라는 애들이 있으니까 얘네 배열해주면은 또 세 개죠. 그쵸? 그럼 이게 3분의 1이네. 아, 그럼 한 명 이길 확률도 3분의 1이겠죠. 그쵸? 오케이. 이렇게 상황 파악을 대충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단계, 일단은 그러면 여기서는 단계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긴 다시 단계 1로 가는 거죠. 단계 1로 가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단계 3으로 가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이긴 애가 승이죠. 그쵸? 자, 근데 가위바위보를 두 번 한 결과, 그럼 가위바위보를 두 번 하려면은 첫 판에 딱 누가 이기면 안 되죠. 그쵸? 그거 아니야, 안 돼. 자, 그러면은 이제 얘네 둘이고, 자, A 학생이 최종 승자로 정해졌대요. 그쵸? 자, 지금 얘네가 지금 가위바위보를 한 판에서 두 명이 이길 때가 있고 비길 때가 있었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이 다음 상황에서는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단계 3이면은 두 명 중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학생이 최종 승자가 된다. 두 판째에 이겨야 되죠. 누가? A가 이겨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A가 바로 이렇게 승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단계 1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뭐야? A 학생이 또 이겨야 되죠. 그쵸? 여기서 바로 A 승 이렇게 돼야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위바위보 학생이 두 명이었을 확률은, 자, 그러면은 총 확률이 지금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확률이 하나 나올, P1 하나 나올 거고, 여기서 P2가 나올 거죠. 그쵸? 그러면은 P1 더하기 P2 분의 두 번째 가위바위보를 두 명이서 해야 되니까 P1이죠. 그게. 그쵸? P1. 이제 요게 답일 거예요. 자, 그러면 P1 한번 찾아볼게요. P1 찾아보면은, 자, 일단 3분의 1이긴 한데 이게 3분의 1인데 여기에 누가 와야 돼요? 지금 A는 무조건 여기 껴와야 되잖아요. 그쵸? A가 단계 3에 A가 와야 돼요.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얘가 지금 27분의 9였을 거잖아요. 그쵸? 27분의 9였을 텐데 이 9라는 거에 뭐뭐가 껴 있었을 거냐면은 A랑 B, A랑 C, 그 다음에 B랑 C, 이렇게 얘네가 경우의 수가 3개, 얘네가 올라오는 경우의 수가 3개, 얘네가 올라오는 경우의 수가 3개, 얘네가 올라오는 경우의 수가 3개 이렇게 있었겠죠. 그쵸? 왜 그래요? 아까 여기서 이거 했었죠. 그쵸? 묵묵지 이렇게 했었죠. 그쵸? 각각 3개씩 나왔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A가 이기려면은 AB가 올라가거나 AB가 올라가거나 AC가 올라가야 되죠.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서 확률은 지금 A가 2단계까지 단계 3까지 오려면은 27분의 6이라는 확률이 필요하고요. 그쵸? 곱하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A가 이겨야 되죠. 그쵸? 두 명 중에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길 확률은 뭐야? 둘이 가위바위보하면 총 경우의 수가 9개인데 그 중에 이기는 게 3가지 경우가 있죠. 그쵸? A가 이겨 3분의 1 이렇게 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비겨야 되니까 비길 확률이 3분의 1. 오케이, 다 비겼어. 그럼 비기는 게 A, B, C가 전부 다 일로 오죠. 그쵸? 그 다음에 A가 딱 이겨야 돼. 그쵸? A가 딱 이겨야 되는데 A가 이기는 거는 A가 묵, 찌찌 이런 식으로 이겨야 되니까 총 27개 중에 3가지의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쵸? A가 혼자서만 이기는 경우가. 자, 그러면은 얘를 더 계산해주면은 27분의 2가 될 것 같고 얘는 계산해주면 27분의 1이 되겠죠. 그쵸? 그럼 이제 27분의 2란 얘가 P1인 거고 얘가 P2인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죠. 그쵸? 이 정도까지가 이제 요즘 나올 수 있는 확률이나 뭐 조건부 확률 쪽에 나오는 가장 어려운 유형 같아요. 이 정도가. 이거보다 더 어려운 건 사실 요즘 수능에 나오기 좀 그래요. 더 어려운 거 나오면 본인만 틀릴 거 아닐 거야. 아마 그런 것도 거의 다들 다 틀릴 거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